어, Quartus 프로그램으로 어, exclusive OR 회로 게이트를 AND 게이트와 OR 게이트, NOT 게이트로 설계하고 어, 검증하는 어, 시뮬레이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Quartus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어, 여기 파일에서 New Project Wizard를 선택을 합니다. New Project Wizard를 선택하고 어, Next를 누른 다음에 여기 이 프로젝트의 디렉토리를 여러분들이 기존에 있는 디렉토리에서 어, 어, C의 알테라의 팔십일 밑에 Quartus 밑에 Work 밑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EX Exclusive EX-OR gate, EX-OR gate라는 디렉토리를 만들고 아, 프로젝트 이름도 똑같이 EX-OR gate라는 이름으로 똑같이 만들게 됩니다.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제 Next를 누르게 되면 어, 지금 디렉토리가 없기 때문에 에, 디렉토리를 새로 만들 것이냐고 물어봅니다. 이때 Yes를 눌러야 되겠죠. Yes를 누른 다음에 어, 여기는 일단 Next를 하고 여기에 우리가 이제 에프피지에이 가지고 스, 설계를 할 건데 에, 지금은 에프피지에이 가지고 여러분들이 설계하는 것이, 설계를 직접 하는 게 아니고 게이트 시뮬레이션, 어, 게이트로 설계한 다음에 시뮬레이션을 하는 절차를 가지기 때문에 에, 나중에 ASIC 설계할 때 에, 실제적으로 하겠지만은 지금은 여기에 대해서는 일단 어, 사이클론 투를 선택하고 pinout을 어, 육백칠십일을 선택하게 되면 어, pinout이 육백칠십이 개인 어, 에프피지에이가 나옵니다. 그, 거기서 여러분들은 이피투 씨 삼십오 에프 육칠이 씨 팔 어, 이 에프피지에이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이거, 여기에 대해서는 나중에 ASIC 설계할 때 설명하기 때문에 지금은 어, 반드시 이걸 선택하고 어, Next를 누르고 Finish를 누르게 되면 어, EX-OR gate라는 프로젝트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럼 이 프로젝트를 선택하면 어, 지금 디자인 파일이 아무, 아무것도 없겠죠. 여기서 이 프로젝트를 선택한 다음에 여기 파일에 New를 선택합니다. New. New를 선택한 다음에 여기 디자인 파일 중에 block diagram schematic 파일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이걸 선택한 다음에 오케이를 누르게 되면 어, schematic 설계할 수 있는 어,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Exclusive OR gate를 설계를 하게 됩니다. 일단 게이트를 먼저 배치해야 되겠죠. 심볼 툴을 눌러서 누르면 여기 이제 라이브러리가 나옵니다. 라이브러리에서 어, 아주 기본적인 어, function이기 때문에 여기에 보면 로직이 있습니다. 로직에 and to 뭐 여러 가지가 나오죠. 그래서 이 로직을 가지고 자, AND gate를 가지고 어, 설계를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ND gate 누르고 OK. 그러면 AND gate를 이제 두 개를 이렇게 놓게 되겠죠. Exclusive OR 회로를 만들기 위해서. 그 다음에 다시 어, 게이트를 선택한 다음에 이제 OR gate 누르게 되면 OR gate가 나옵니다. OR gate가 있죠. OR gate를 어, 선택합니다. OK 누르고 OR gate를 여기 가져다 놓고 그 다음에 다시 누른 다음에 어, NOT gate를 선택해야 되겠죠. NOT gate. 자, NOT gate를 선택한 다음에 OK. 그래서 NOT gate를 어, 선택합니다. 자, 선택한 다음에 다시 이제 입력을 선택해야 되겠죠. 어, ESC 키를 누르면 여기 빠져나오게 됩니다. 다시 입력 핀을 선택합니다. 여기 심볼에서 여기서 핀이 있습니다. 이제 게이트는 여기 로직은 닫고 핀에 보면 input 핀 있죠. input 핀을 선택한 다음에 입력이 우리가 지금 두 개 입력이 있겠죠. 그럼 두 개 입력을 어, 선택하면 됩니다. 입력, 입력 핀 두 개.
자, 그 다음에 아, 다시 출력 핀을 선택하면 되겠죠. 아웃풋 핀. 자, 아웃풋 핀을 선택합니다. 자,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이제 입력 핀을 이름을 줘야 되겠죠. 여기 핀 이름을 A라고 줍시다. A. 자, B 입력 핀의 이름을 우리는 B라고 주면 되겠죠. B. B를 주고 출력을 우리는 C라고 합시다. 출력 핀을 C라고 하고 이제 연결을 해야 되겠죠. 이제 exclusive OR gate니까 연결을 이제 하면 됩니다. 여기에 이제 이게 단선이고 이거는 버스입니다. 이게 단선을 선택한 다음에 출력을 아웃풋에 연결을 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AND gate 여기를 이렇게 연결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하고, 연결할 때 이렇게 표시가 되도록 연결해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인풋은 여기는 A는 여기서 보면 바로 가서 내려와서 여기 연결하고, 자, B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연결이 안 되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연결했는데 요 조금 이렇게 이렇게 위치 이동을 시키면 더 좋겠군요. 그러면 예, 직선으로 갈 수 있으니까 자, 지우고 지우면 되죠. delete 키를 누, 누르면 지워집니다. 이렇게 지우고 어, 뭐 정렬 한다면 이렇게 정렬하면 자동으로 정렬, 정렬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는 이제 어, A 바가 연결이 돼야 되겠죠. 자, A, B 바가 연결되고 여기는 A 바가 연결되니까 A 바를 어, 이렇게 해서 A 바를 연결하고 요 A 바를 이렇게 연결하고 여기는 이제 B 바를 연결해야 되겠죠. B bar 연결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하면 이제 다 됐습니다. 이렇게 연결하면 아웃풋이 C고 에이비 입력 C, 이래서 어, exclusive OR 회로가 됩니다. exclusive 오어는 어, 두 개 A, B가 다를 때 출력이 일이 나오는 거겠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Processing에 가서 Start Compilation을 시킵니다. Start Compilation을 시키면 블럭 일 점 비디에프 변경사항을 저장하시겠습니까? 나오면 yes를 누르고 이름이 자동으로 어, EX-OR gate라는 이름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바뀐 다음에 저장을 해야 됩니다. 반드시 여기 프로젝트의 top level, 어, 여기 뭐 top level이란 이런 말은 어, 뒤에 배우겠습니다만은 여기에 있는 이름하고 같은 이름으로 저장을 해야 됩니다. 저장을 하게 되면 이제 컴파일이 됩니다. 이제 ASIC 설계를 어, 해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은 지금은 어, ASIC 설계의 에, 과정은 추후에 사 주 후에 하기 때문에 지금은 시뮬레이션 과정을 이제 이 tool을 이용해서 어, 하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컴파일이 끝나면 그 다음에 뭘 하느냐면 시뮬레이션을 하기 위해서 어, 시뮬레이션 하기 위한 어, 파일을 작성합니다. 여기서 파일에 어, new 선택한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어, verification debugging 파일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vector wave 파일, waveform 파일이 있습니다. 이 파일을 선택합니다. 이 파일을 선택하고 오케이를 누르게 되면 이제 vector waveform 파일이 나오겠죠. 여기서 어, 우리가 줌을 zoom out을 좀 시켜줘야 됩니다. Zoom out을 zoom out을 이렇게 시켜주면 이게 nanosec 단위입니다. 이십 나노, 사십 나노, 육십 나노, 팔십 나노. Nanosec라는 것은 굉장히 짧은 시간이죠. 게이트 하나를 통과하는데 걸리는 시간들이 예, 수 nanosec이기 때문에 실제 예, 로직을 설계하면 입력이 출력으로 나오는데 어, 십 나노 이상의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 zoom out을 이렇게 하고 여기에 어, 여기 name 있는 데서 더블 클릭을 합니다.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 insert node or bus가 나옵니다. 여기서 node find를 선택을 클릭을 하고 어, 이 상태에서 pin and all resistor 나오는데 여기서 리스트를 누릅니다. 리스트를 누르면 뭐 여러 가지 resist 값, 값도 중간 값을 볼 수 있는데 우리는 이제 에이비씨, 에이비씨가 입력이죠. 에이비가 입력이고 C가 출력이죠. A와 B와 C를 선택을 하고 이렇게 어, 좌측에서 우측으로 이제 이동을 시키고, 물론 여기 이제 다시 원위치 시키려면 선택하고 원위치 시키면 빠지겠죠. 이렇게 시킨 다음에 OK를 누르게 되면, 다시 OK 누르게 되면 이제 입력, 에이비가 입력, C가 출력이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A에다가 어떤 입력을 하고, 출력은 이제 시뮬레이션 후에 결과가 나오겠죠. 우리는 입력 핀에 어떤 데이터를 주게 됩니다. 그 데이터를 원하는 데이터를 주, 주면 되는데, 자, 아주 쉽게 입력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입, 입력에 일도 줄 수 있고 영도 줄 수 있고 일도 줄 수 있고, 여기에는 뭐 임피던스 성분, high impedance 값을 줄 수도 있고, 어, weak 값 등등 줄 수 있는데, 어, 우리는 이제 자동으로 주려면 어떤 걸 줄 수 있냐면 카운트 값을 주면 됩니다. 카운트. 자, 카운트 일 비트이기 때문에 카운트 돼봐야 일, 영, 일, 영 이렇게 반복하겠죠. 그래서 카운트를 누르게 되면 이제 binary start value가 영부터 일, 영, 일, 영 반복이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타이밍을 주는데, 이 타이밍에서 어, 우리가 얼마를 주느냐면 보통 한 삼십 nanosec 정도를 주면 좋습니다. 삼십 nanosec를 이렇게 주게 되면, 자, 삼십 nanosec 단위로 영, 일, 영, 일 이렇게 예, 계속 바뀌겠죠. 자, B를 줘야 되는데, 이제 B를, 이제 B도 마찬가지로 이제 카운트 값으로 이제 주겠습니다. 카운트 값으로 주게 되면, 요때 이제 요도 영부터 시작되는데, 이때 어떻게 주는 게 좋냐면, 여기에 두 배로 주게 되면 영일 때 에, 영, 일이 되고 일일 때 영, 일 되니까 모든 경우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를 어, 두 배인 육십 nanosec로 주, 주게 됩니다. 그럼 육십 nanosec로 주게 되면 우리가 경우의 수가 다 나오죠. 영, 영일 때, 영, 일일 때, 일, 영일 때, 일, 일일 때. 그러면 이제 입력의 경우의 수가 다 나오니까 그때 출력이 어떻게 되는지 보면 되겠죠. 이렇게 다 입력을 하게 되면 어, 다시 이 시뮬레이션 파일을 에, 가지고 컴파일을, 어, 컴파일을 해줘야만이 우리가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processing에서 다시 한번 start compilation을 해서 컴파일을 하게 되면 waveform 원 점 브이더블유에프 파일을 병, 어, 저장하시겠습니다. 나오면 얘를 누릅니다. 또 마찬가지로 어, EX-OR gate 어, vector waveform 파일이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이 파일이 자동으로 생성 안 되고 이 프로젝트 이름과 다른 이름으로 파일이 만들어졌다면 그 파일은 이, 이 프로젝트와 무관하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면 시뮬레이션 한 결과가 같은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이름과 이 이름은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저장을 하게 됩니다.
자, 저장을 하면 이제 컴파일, 컴파일을 하게 되겠죠. 이 과정에 어느 것이라도 잘못되면 여러분들이 에, 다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컴파일이 완성이 되면 이제 우리가 Processing에서 Start Simulation을 하면 이제 시뮬레이션이 됩니다. 자, 그래서 시뮬레이션이 어떻게 되는지 이제 확인해 보면 되겠죠. 자, 여기 보면 A, B, 그 A, A와 B가 영, 영일 때는 여기 영이 나오고, 자, 영, 일일 때는 다르니까 일이 나왔는데 여기서 이만큼 이렇게 지연이 됐죠. 그래서 이만큼 지연된, 어, 결과가 되는 거죠. 결과는 게이트의 신호가, 어, 지연돼서 이만큼 지연돼서 출, 어, 출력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그 zoom in을 시켜서 보게 되면 여기서 zoom in 아니면 control space, 어, 누르게 되면 이제 zoom in이 되겠죠. Zoom in이 돼서 보면 어떻게, 어떻게 됩니까? 자, 여기서 영, 영, 영일 때 영이었다가 영, 일일 때 이제 일이 돼야 되는데 여기서 바로 일이 안 되고 이만큼 지연돼서 일이 됐죠. 그러면 이건 뭐냐면 입력과 출력 사이에 이만큼 지연이 됐, 돼서 나온, 그, 나온 것으로 보면 됩니다. 그 게이트를 통과하는데 그만큼, 어, 시간이 걸렸다는 거죠. 이렇게 보면, 어, 적어도 한, 어, 육 nanosec 정도, 어, 게이트를 통과하는데 시간이 걸렸다는 거죠. 아주 짧은 시간이지만은 걸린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일, 영, 일, 영일 때도 일이고, 어, 영, 일일 때도 일이겠죠. 그죠? 그런데 여기 보면 이상한 현상이 이렇게 생긴 거죠. 이건 뭐냐면 여기 게이트가 두 개가 동시에 바뀌게 되면, 두 개 이상이 바뀌게 되면, 어, A의 루트와 B의 루트가 도착하는 시간이 달라요. 그럼 만약에 A가 먼저 도착하고 B가 늦게 도착했다면 어떻게, 어떻게 되, 되느냐면 B는 영이고 A도 영인 그런 순간이 생길 수 있겠죠. 이제 그런 시간 차이에서 생기는 현상 때문에 여기에, 에, 에러가, 어, 나옵니다. 이거는 에러가 아니고 이 신호, 입력 신호의 시간차, 두 개 이상이 입력이 바뀌게 되면 그 시간차에 의해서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그렇게 이만큼 지연된 시간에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영에서 일, 일로 바뀌었지만 한 개가 바뀌었기 때문에 여기에는, 어, 다른 이상한 이런, 어, 시간차에 의한 현상이 일어나지 않죠. 그죠? 그러니까 바로 영으로 떨어진 거죠. 일, 일일 때 영 이렇게, 예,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이 시뮬레이션을, 어, 검증을 하게 됩니다. A와 B, 예, 검증 과정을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검증을 마쳤습니다.